구리전통시장 아이씨티 보이는 라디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막 지나가고 있고요. 지금 시각 오후 세 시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 구리시 상권 활성화 법인과 함께하는, 함께 하는 소셜 라디오 함께 상인 인터뷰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제 옆에 아리따운 여성분 앉아 계십니다. 잠깐 인사 한번 나누고 여러분과 함께 어떤 일을 하시고 구리전통시장에서는 어, 그리고 어떻게 생활하고 계신지 간단하게 인터뷰 나눠보는 시간 계속 이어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마이크 가까이 좀 대시고 할게요.
네.
네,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긴장하지 마시고.
예.
네, 우리 사장님 오늘 처음 나오셨는데 자기소개 먼저 잠깐 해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구리시장에서 삼성 정육점 뒤에서 행운이라는 식당을 하는 김아줌마 김종희입니다.
네. <laughs> 우리 김종희 사장님 이렇게 나오셨는데 오늘 목소리가 너무 꾀꼬리 같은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아우, 어제 계란을 좀 마사지를 했더니 그런가 봐요.
네. <laughs> 네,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시장 상인분들하고 시민분들을 많이 보고 계시고 유튜브로 사람들이 좀 보고 있는데 우리 그 행운식당, 그 가게 이름이 행운식당이잖아요.
예. 네. 네네.
행운식당은 어떤 걸 파는지 한번 잠깐 얘기해 볼까요?
예, 상차림표로 해가지고요.
네네네.
정육점 모든 시장 내에 있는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오시던지 아니면 생선을 사오시면 저렴하게 받고 음식을 해주는 곳입니다.
네네네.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이제 그거 외에도 다른 음식들도 판매하시죠?
아이, 그럼요. 원하시는 대로 다 해드립니다, 저희는.
네. <laughs> 자, 사장님 말씀대로 원하시는 음식이 있으면 미리만 얘기한다면 재료가 준비되는 한도 안에서 뭐든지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예. 예.
자, 그러면은 우리 그 행운식당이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럼 사진을 간단하게 보면서 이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사진 잠깐 간단히 볼게요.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사진이 지금 이제 행운식당의 모습이네요. 행운식당의 모습인데 여기 간판이죠.
예, 예.
아, 여기 보니까 골목 안쪽에 들어가야 되나 봐요.
예, 예. 시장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아, 시간 안쪽으로.
예.
장소를 간단하게 설명 좀 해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예, 저기 사거리 생 저기 생선 가게 가 강해 생선이 있는데 거기서 보면 사거리에 보면은 예예.
베이직 하우스 사거리. 네네.
그러면은 거기 딱 보면은 뭐 옷가게도 있고 삼성 정육점이라 그러면 아마 이 동네에서 다 아실 거예요.
네네네네.
고 바로 뒤편에 있어요.
아, 그 뒤편에 사이에 골목으로 들어가면 이게 간판이 있으니까 안에만 살짝만 보셔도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습니다.
예예예. 예. 예예.
간판은 이렇게 되어 있고, 아, 메뉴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예.
메뉴 이제 뭐 지금 써 있는 거 홍합탕, 찜, 뭐 동태찌개 뭐 여러 가지 써 있는데 뭐 당연히 이 다, 다 되고 방금 말씀하셨던 대로 메뉴판 없는 것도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예. 아이 그럼요.
네. <laughs>
구리시장 안에 있는 물건 파는 건 다 됩니다.
아, 그리고 맞아. 그 구리시장 안에서 이제 재, 재료나 이런 것들도 구매하시겠어요.
네.
그쵸? 그러니까 제, 뭐 채소나 뭐, 뭐 생선이나 사실 그 가게에서 필요한 웬만한 뭐 제품들은 다 이 근처에서 파니까.
그렇죠. 예, 그럼요, 그럼요.
구리전통시장 어떠세요? 이용하시기가?
너무 좋은 곳이에요.
네. <laughs>
좋은 물건 사는 데도 있고 싼 물건 사는 데도 있고 또 화장품도 종류별로 다 팔고 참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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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사장님은 그러면 구리시에서 거주하신 지, 구리시에서 장사하신 지 토탈에서 얼마나 되셨어요?
<clears throat> 예예. 십삼 년째인데요.
아, 십삼 년.
예예.
아, 오래되셨네요, 그래도.
예예.
십삼 년 동안 장사하시면서 그래도 이제 정도 많이 드셨겠어요, 구리시랑.
아우 그럼요.
네. <laughs>
예, 제이의 고향이죠.
제이의 고향. 아, 그러네요.
네.
맞는 말이네요. 그리고 이제 그, 어, 이렇게 하-, 가게를 장사하시면서 요즘은 강아지를 가게 못 데리고 오지만 강아지도 예전에 같이 있었잖아요.
네. 예예.
강아지 이름이 뭐였죠?
아지.
네. <laughs> 나이가 워낙 많잖아요, 우리 강아지가.
<laughs> 예예.
<laughs>
요새 회춘해 가지고 너무 이뻐요.
아, 회춘했어요.
네.
열일곱 살이던가요?
열여덟 살이요.
아, 열여덟 살.
네.
<laughs> 우리 열여덟 살 난 강아지와 함께 생활하고 계시는 우리, 우리 그 행운 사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성함이 김종희 사장님. 네, 우리 김종희 사장님과 함께 계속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네.
자, 그러면은 그, 아, 가게 내부 이제 저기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술 파시는 것 같고, 아, 이거는 저거인 것 같네요.
네.
그 큐알코드 같은 거 하시고 써 있는 거.
예예.
아, 요 간판도 좀 조-, 조그맣게 마련돼 있네요.
예예.
그 사람들이 사실 뭐 찾아가려면 쉽게 찾아갈 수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사진 간단히 보면서 우리 이야기 해봤는데, 우리 그 행운 식당만의 혹시 뭐 자랑 같은 거 있을까요?
어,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가지고 원하는 대로 소량이 됐든 대량이 됐든 드시고 맛있게 편안하게 가셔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음식은 다들 다 잘하시잖아요. 구리 시장에 계신 분들은.
네네네.
그래도 마음적으로 다 생각해서 잊어먹지 않고 생, 어?
네네네.
그 성격을 아니까 편안하다고 하세요.
네네네. 아우, 좋네요.
예.
그러니까 편안하게 혼자 와도 좋고 둘이 와도 좋고 요즘 네 명 넘으면 안 되니까 네 명까지, 네 명까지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편안하게 그리고 원하시는 거 있으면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안주도 준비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장사 이렇게 하시는데 좀 어려운 사, 좀 어, 어떠세요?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아, 많이 힘들죠.
아, 예전하고 비하면 어땠어요? 그 가격이나 손님 오시는 수-, 그 빈도가?
거의 무슨 다 다운 정도인데 저만 겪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이고 세계 여러분들이 다 겪는 거기 때문에 참아야지 어떻겠어요.
네네. 네네. 매출이 많이 빠졌어요?
아, 그럼요.
아이고, 하긴 뭐 오늘 그 상인 인터뷰를 저희가 이제 몇 분 계속 진행을 했거든요. 저번 주에도.
네.
우리 상인분들이 계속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아, 코로나 때문에 예전에 비하면 정말 뭐 적게는 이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렇게 빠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네.
아, 빨리 다시 좋아져야 되는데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빨리빨리 물건이 유통이 돼야 상인들도 좋고 소비자들도 좋은 물건을 쓰시기 때문에 서로 웃음꽃이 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니까 버리는 물건은 많고.
네네. 네, 맞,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럼 얼마나 다 낭비잖아요. 다 그냥 다 힘든 거고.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여사님도 힘들겠지만은 우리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은 다 같이 힘드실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우리 상인들 힘내라고 한마디 할까요? 우리 대표로.
자, 여러분 힘들어도 조금만 참으세요. 백신 꼭 맞으시고요.
<laughs>
그래야 우리가 살아납니다.
네.
화이팅!
네. <laughs> 너무 잘하셨습니다. 우리 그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말씀하듯이 차분차분한 목소리로 나긋나긋하게 아주 잘 말씀해 주셨네요.
예.
자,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행운식당에 대한 얘기도 잠깐 우리가 나눴고 사진도 잠깐 봤고 그리고 우리 상인 여러분들에게 덕담도 좀 나눴고 우리 그 따님 계시죠?
네네.
아, 우리 자녀분도 계시는데 자녀분이랑은 자주 뵙나요?
엄마 주머니가 두둑해야 따라와라 할 텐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엄마 주머니가 튼튼하지가 못하니까 자주 못 보내요.
네. <laughs> 네네. 아이고, 아쉽겠네요.
<laughs> 네.
마음이. 그래도 항상 그 마음만은 그대로일 테니까 따님이나 뭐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방송에 나왔으니까 따님한테도 한마디 할게요. 네. <laughs> 네.
딸, 엄마 자주 못 봐도 우리 화이팅하고 서로 생각하자.
네. <laughs>
엄마 이제 코로나 끝나면 다시 씩씩한 엄마 될게.
네.
그때 다시 보자.
<laughs> 네.
아이가 아직 어린 관계로. <laughs>
아, 네. 아, 따님이 그 아직 그 성년이 아닌가 봐요.
아이 성년인데 인제 스물네 살인데도 아직 예.
아, 성년. 아이 스물네 살이면 뭐 그래도.
<clears throat> 그래도 아직까지 앵앵앵앵 거려요.
네. 아. <laughs> 아아 그래요?
예.
엄마 앞에서만 그렇게 하는 거겠죠. 밖 밖에 나가서는 엄청 어른스러운 척 할 겁니다 또.
그렇죠. 예예.
우리 따님 이제 어머니가 이렇게 사랑하고 한다니까 방송 나중에 보시면 엄마한테 꼭 전화하셔 가지고 사랑한다는 말로 꼭 회신 부탁드린다 말씀드립니다.
네. 예.
자, 이렇게 이제 우리 행운 사장님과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봤는데 사실은 이제 그 뭐 시간이 지금 십오 분 정도 흘렀어요. 금방 뭐 금방금방 시간이 흐르네요. 어, 더 얘기하고 싶은 거 혹시 내용들이나 혹시 그런 거 더 있으세요? 뭐 아무 얘기나 괜찮은데.
글쎄요. 제가 구리시에서 해마다 느끼는 건데 갈수록 주인들이 자꾸 바뀌고 또 갈수록 메마르고 그리고 노숙자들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상인들이 그전같이 즐거운 마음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빨리 우리가 이 경제를 위겨, 위기에서 일어나서 언제든지 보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밥이나 먹을까요 하는 그런 정도의 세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상인 여러분, 우리 모두 화이팅이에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할 건데요.
네.
제가 이제 구리전통시장 하면 우리 행운 사장님이 행운식당이라고 하시면 되고 둘이 같이 화이팅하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네. 네. 예.
자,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자, 구리전통시장.
행운 화이팅!
네, 행운식당 화이팅! 지금까지 우리 행운식당 김종일 사장님과 함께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